그렇지. 폭풍우 치는 바다야? <laughs> 태풍 오는 바다인가?
다 했다, 바다.
신예인 선생님 작품명이 뭔가요?
바다라. 하늘색.
자,
좀, 해마풍.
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여기가 모래인 거야. 거북이가 바다로 가는 거야.
응.
어때?
꺼북, 꺼북, 꺼북.
거북. 그 바다에는 물고기가 살지요. 또
해마도 살지요.
해마도 살지요.
또 해마.
그 모래에도 또 누가 살까?
깨, 깨, 얘도 개구리인데.
얘 오리야?
응.
아니야, 해마야.
얘도 해마인데.
그래, 똑같은 해마야. 걔야, 봐. 저기 여기는
어, 여기도 해마 있다. 에, 남자 해마.
이모가
얘도 남자 해마.
닭의 다리를 만들어주겠어.
다리, 얘 다리?
닭다리를 만들어주고, 닭이 어떻게 생겼지?
삐약, 삐약, 삐약이. 삐약, 삐약, 삐약.
치킨 같지? 근데 <laughs> 안 돼! 닭 다리만 있잖아.
다리?
닭 다리만 있잖아. 다시 돌려줘.
야.
됐어.
응. 이게 몸인데.
내가 머리야. 그리고 나, 오, 안 돼! 닭 다리만 있잖아. <laughs> 너무해.
<laughs> 내가 얼굴, 내가 얼굴 그려줄 거야. 예, 예,
그리고, 다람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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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람쥐. 다람쥐도 있어. 얘는 바다로 가고 있는 거고. 아이고.
재밌다.
또 바다에 뭐가 있을까?
파란 색깔.
미역.
미역. 나도.
미역을 그려주세요.
나도 미역 그릴래.
자, 따단.
고마워. 미역, 미역, 미역.
미역 어떻게 생겼어? 그렇지. 미역, 미역, <laughs>
미역.
미역.
해초. 미역은 해초라고 하는 건데.
문어도 있, 문어도 있나?
그럼 내가 문어 그려볼게.
그래.
그러면 이모는 오징어를 그릴게.
그래.
오징어, 징어. 오징어, 징어. 문어 다리 몇 개야?
여덟 개.
문어 다리가 여덟 개야?
아니, 아홉 개.
문어 다리 아홉 개야?
그래서 아홉 개 그렸어.
진짜 문어 다리 아홉 개야?
어.
몇 개인데? 그럼 오징어 다리 몇 개야?
열 개, 백 개.
백 개? 오징어 다리 몇 개입니까?
백 개.
백 개? 뭐야, 백 개 다 못 그리잖아.
그럼, 삼십?
오징어 눈 어디 있게?
여기 있지.
그렇지. 오징어 눈 한번 그려.
알았어. 오징어 눈 그려볼게.
오징어 눈 하나 아니야? <laughs> 오징어 눈 두 개야?
옥토넛에 나오는 오징어는 두 개야.
아, 옥토넛에서는 오징어 눈이 두 개구나. 그리고, 어, 그렇구나. 먹물을 내뿜는 거야, 얘가 막. 퐁퐁퐁퐁. 화났어.
악, 악, 악.
악어? <laughs> 바다에 악어가 있어. <laughs> 얘 다 잡아먹는 거 아니야, 악어가?
응? <laughs>
<laughs> 바다에
물고기 더 있는데.
비싼 전복이 있는 거야.
먹고 싶은 거 그리고 있네.
비싼 전복이 있는 거라고.
전복이 뭔지 알아, 예나?
네.
아, 막 바다에 막, 막, 그, 이 바위가 있거든?
이모가 그려준대.
여기에 막 전복이, 아주 실한 전복이 이렇게 톡 붙어 있는 거야. 이렇게 톡.
이거 떼니 어떻게 돼?
맛있게 먹는 거야. 떼면, 이렇게, 이렇게.
맛있겠다.
맛있겠지? 얘는 원래 이렇게 안 익고 뒤집어져 있는데, 맛있어 보이기 위해서. 전복도 있고, 또 뭐 있어?
음, 해초.
어? 해초, 해초 여기 있네. 또.
응. 오징어?
그거 있잖아, 맛있는 거. 주황 색깔, 빨간 색깔. 너 집에서 해 먹었잖아, 엄마가.
새우?
새우를 그려볼까요? 새우, 근데 핑크색으로 그려볼까?
내가, 응, 내가 해볼래.
그래. 엄마가 새우로 뭐 해줬어? 와, 새우가 문어보다 커. 와우. 엄청나게 비싸겠는데?
음, <laughs> 귀여워.
대, 머리만 이만해? <laughs> 와우. 이탈리아야? 아, 러시아산이야, 러시아산. 이렇게. 러시아산.
러시아산?
장난이 아니야, 장난이 아니야. 이렇게. 새우 맛있겠다.
먹어봐.
먹어봐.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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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다.
또, 또 바다에 뭐 있어?
새우?
그거 있잖아. 맛있는 거 구워 먹는 거. 이렇게 하는 거 말고.
조개.
그렇지. 조개 그려봐.
예인이가 조개 캤었잖아.
그래, 너 서해, 서해 바다에서 조개 캐왔잖아.
여기 조개가 슉, 슉, 슉.
밖에 있는 조개는 먹는지 알아?
응.
다른 사람들이 다 잡아먹고 껍질만 버려놓은 거야. 안에 있는 조개 그려야지.
갯벌.
아니야, 이건 갯벌 있을 바다가 아니야. <laughs> 조개를 그리자.
아니, 바다가 너무 좁아서 그래.
그래, 너가 바다 너무 좁게 그렸어. 조개. 대합.
아니, 아니,
가리비. 가리비 그려볼까? 가리비, 가리비. 가리비. <laughs> 가리비 그려볼래?
꽃게도 있잖아, 예인아. 꽃게. 예인이가, 예인이가 그려봐, 꽃게.
맞아. 꽃게가 바다로 가는 거 그려주세요.
꽃게.
게장 먹으러 갈까?
먹는 얘기만 계속 하고.
<laughs> 꽃게, 꽃게, 꽃게.
오.
우리 예니 꽃게 춤추는 거 있었는데, 그때.
냐냐냐냐냐냐.
야, 꽃게가 등판에 눈이 있어?
<laughs> 그려봐.
<laughs> 한번 그려봐. 아, 이거 약간 정글의 법칙에 나오는 그런 외국개인가?
큰, 큰 꽃게.
이모는 국산개를 그리겠어. 또 뭐가 있을까?
햇님.
햇님?
햇님 내가 그릴래.
그게 햇님이야? <laughs>
아니.
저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냐?
야야. 야야.
이게 뭐야?